안녕하세요, 박박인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에이피입니다.
그, 지금이 오 편인가, 제가?
아니요, 사 편일걸요?
어, 사 편, 어, 오 편으로 할게요, 그냥.
그래가지고
네, 오 편입니다.
오 편? 아니, 사 편인데?
아, 사 편이네요.
아니, 삼 편 같은데.
삼 편 아까 했거든요?
아, 그래요?
너, 너 애기 몇 살이냐?
지금 오 편이에요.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아, 이 사 편이에요.
그래요? 그럼 사 편으로 할게요.
네.
아, 그럼 내일 학교 가겠네?
우리 아, 동물들이 꽉 찼어요.
수능이랑 해서 한번 보자.
저기 이제 일자리 좀 바꾸면 어때요?
그래요. 다른, 다른 걸로 해요.
아, 그래요.
이거 이제 지루해졌어요.
내년이면 학교 간다고?
그, 그럼 우리 집에 있는 애들 죽여도 돼요.
네.
어차피 이제 제가 편의점 주인이니까요.
느끼는 바? 잘 크구나, 그래. 아무 탈 없이 잘 크면 되는 거지.
야, 진짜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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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좀.
뭘 보라고?
다시 보고 잘.
아유, 좀 진짜.
아유, 잘 봐봐, 좀. 그렇게 그냥 무슨 뭐.
봤잖아, 그래.
잘 보라고.
아, 눈 좋잖아. 잘 봐. 봤어.
만 원도 챙기고.
아, 무슨 뭐 내가 찍으면 뭐 다 좋은 거야.
아작아작 아작 아작. 오늘 점심 황금사과. 아작아작 맛있다. 아작아작 아작. 뭐가 천 원이야? 이거 만 원이야. 영이 네 개 있어요. 여기 빨리 오세요.
네.
그래요, 그냥 장가만 갔으면 좋겠어요.
아!
그냥 난 같이 살다
누구 때렸어.
시청자들 투구 알세요? 투구요? 투구는 절대 보지 마세요.
왜요?
투구는 유한이라는 나쁜 애예요. 알죠? 시청자분, 사실 저희가 거기보다 나이가 작을 수가 있어요.
야, 빨리.
뭐 드릴까요?
어, 잠깐만요.
고양이 주세요.
네, 고양이요? 고양이 한 마리 얼마였더라?
나 혼자 저렇게 딴짓을 하고.
후.
아휴, 참 속상해 죽겠네.
강, 저희 강아지, 아니, 고양이 한 마리 얼마였더라요?
칠만 원이요.
요즘 생각 나도 그러고
칠만 원이요? 잠시만요, 확인해 볼게요. 칠만 원인지.
빠지려면 참 돌아다니면서 아유 죽겠네.
어디, 한 마리에 칠만 원 맞네. 칠만 원 넣어놓으세요.
에이,
뭐 컨디션도 있긴 있어요. 근데 네가 그냥 대놓고 결정해.
그리고,
아니 뭐 언제 볼 거야.
안녕히 가세요.
다섯 개야.
아, 맞다요.
가만히 있어.
잠시만요.
아, 생선 줘야 돼.
결혼은 음, 정말 하고 싶어요.
여기요. 안녕히 가세요.
응. 거참 이상한 콩크를.
이히.
장가는 거기서 너랑 엄마랑 맨날 왔지. 너는 엄마 안 가니?
이게
어저께 그저께 우리 저기 나갔다가 늦게 밤에 들어왔잖아.
어.
아니 그렇게 얘기가 그냥 다 해놓은 거 보니까 그냥 막 늦게까지 혼자 있으니까 저게 스트레스 받은 거야.
좀 어느 말은 또 그러고 어느 말은 아니고. 근데
가만히 있어.
혼자 있을 때 무슨 소리 나고 이러면 되게 무서워하긴 하는 것 같아.
지난번에도 얘기하고.
강아지 내놔, 강아지 내놔, 강아지 내놔.
저기요.
응?
이거 봐요. 여기 이걸, 이거 봐요.
뭘 봐요?
이거요.
어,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뭘 보는 거예요?
이 표지판이요.
와라, 동물가게?
아니요, 여기 이거요. 문 쪽에 있는 거요.
아, 진짜 휴가죠?
네.
<laughs>
휴가 중이에요.
빨리 내놔.
<laughs> 저 휴가 중이.
<laughs>
아니, 유엘피님이죠. 휴가 중이라니깐요. 어디 강, 여기로 들어가자.
저기
전 목욕할 거예요.
의지하고 이런
그러니까는 무슨 것 같아.
옷이야.
그리고 진짜로 얘도
응.
아니 걱정도 되기도 하고.
아무 상관없이 그냥 우리가 편하게 지내는 새끼 강아지 어느 날 가지고 쳐다보고 너무 이쁘다 그러고만 있었는데 어느 날은 이제 같이 어머니랑 티비를 보고 그러는데 비닐하우스, 큰 비닐하우스 속에서 어미 멧돼지를 그냥 평생을 한 번 마트하고 그 안에서만 너무
표지판 읽고 들어오세요. 아, 잠시만요. 저도 아직 표지판 다시 할게요.
죽으면 갖다 버리고 쟤네들도 나이가 얼마 안 됐는데 저렇게 사는 게 너무 불쌍해서 그런 아이들을 한번 좀 데려다서 행복하게 살다 애정을 주고 그랬으면 하는 마음에 그런 구조견 센터를 좀 찾아가게 됐죠. 우리야. 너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너 어디 가는지 알아? 너 친구 보러 가는 거야?
오세요.
친구, 친구.
표지판 읽고요.
친구하고 정우가 오빠 좀 봐야지. 오빠 좀 봐야지. 응?
우리 친구 좋아할 수 있어?
표지판 읽고 오세요.
좋아할 거야, 안 좋아할 거야?
어떤 강아지, 그냥 집에서 사람을 키울 수가 없어서 모으는 강아지는 좀 사주에 같이 있는 게 속상해.
토토로, 토토로. 야, 유리마, 너, 아, 유해피님. 저기 토토로의 괴담 알아요? 토토로의 괴담?
아니요. 어지간한
토토, 그리고 그 여자애, 아, 여자애 있잖아요? 걔네 아빠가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도 아, 그래요?
네, 그 아, 그 아빠는 예전에 살해당했어요. 그림자, 동영상을 보면, 자세히 보면 그림자가 없어요. 근데 엄마는 보여요.
그래서 왜 이야기를
아, 아. 이네네. 언제 오실 건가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거 오 편을 기대해.